갑니다. 헤어진 지 2주 됐는데 너무 힘들어서 정리할 시간 갖게 구질구질하게 끝을 보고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연락해 달라고 했는데 오늘도 전화했는데 갑자기 인스타에 남친이랑 대화 내용 올렸네요. 어떻게 해야 잊을까요? 이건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자, 요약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 내 여자가 있었어. 내 여자랑 헤어졌는데 구질구질하게 잡았던 거야. 근데 그 여자가 남자친구와의 대화 내용을 인스타에 올렸어. 그것은 암묵적으로 너가 이제 다가올 공간이 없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하나의 액션이었던 거지. 그치? 근데 너무 힘들어서 끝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정리하기도 전에 이렇게 됐네요. 아니요. 이미 정리를 하게 해주려고 저 여자분이 정말 착한 거예요. 저 여자분은 진짜 선비예요, 선비. 세종특별자치님, 당신의 그런 마음을 잡고 어장관리하는 그런 여자들도 있고 희망고문하는 나쁜 여자들도 있어요. 근데 이것은 뭐다? 남자친구의 이런 일들을 보여주면 이 사람이 충격을 받든 뭘 하든 일단은 나를 딱 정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얼마나 못된 애들이 많은데 이건 진짜 착한 거야. 기회인 거야. 그래, 정리할 기회를 받으셨는데? 그런 거예요. 이거는 내가 이렇게 100마디, 1000마디를 하든 이거 하나로 네가 정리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며 그 여자가 선물을 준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여자도 세종님이가 마음에 들었으면은 연락을 했겠지. 안 그래요? 헤어진 지 2주 됐잖아요. 2주. 2주 됐으면 2주 사이에 계속 연락을 했겠지. 근데 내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헤어지고 나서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버려져요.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 머피의 법칙 같이. 근데 이런 것도 물론 반대로 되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이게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을이고.
천사랑 하트유님 애드벌룬 5개.
근데 이렇게 헤어지기 일주일 전에도 헤어졌는데 자기가 울면서 네 생각한다고 다시 만난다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믿고 만났는데 참 이게 무슨 말일까? 갑자기 반전 딴따단 딴따단 딴딴 따다단 따단 딴딴. 그래서 2주일 전에 헤어졌다가 일주일 전에 다시 만났다가 다시 헤어졌던 건가요? 그런데 딴 남자가 있었던 건가요? 딴따다다단따단 딴따단. 이게 뭐야? 갑자기 <laughs> 말도 이상하게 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무슨 말이야? <laughs> 아니, 헤어지기 일주일 전에. 아니, 원래 헤어지고 사귀고 헤어지고 사귀고 그러는 거예요.
천사랑 하트유님 애드벌룬 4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진짜로 헤어졌던 거지. 그 여자 주변에서 그 타이밍을 지켜보던 한 남자가 득템하신 겁니다. 원래 타이밍도 엄청 중요한 거예요. 사랑에는 타이밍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이 여자를 너무 좋아했어. 근데 10살 때 만났어. 결혼할 수 있겠어요? 사랑이 이루어질까요? 안 돼요. 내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지만 그냥 조금 괜찮았던 사람이 한 20대쯤에 만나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게. 이러면 이 사람이 내 사람이 되는 거고. 타이밍이라니까요. 이게 정말 되게 얄궂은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제때 만나는 그런 사람이 잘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른 남자가 생겼잖아? 정리하셔야죠. 정리할 시간을 갖고 이런 거 없어요. 정리할 시간은 내가 사귄 그 시간에 한 2배인가 3배 든대요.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얘가 <laughs> 지금껏 나 같은 사람 못 만나봤다고 다 쓰레기만 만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다시 돌아올 그런 건 없겠죠? 그런 마음이 든다면 다시는연락하지마세요. 다시 돌아올 마음이 있었으면 하시잖아요. 그렇다면 다시 돌아오길 바란다면 그 여자한테 절대 네버 문자 전화 하지 마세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기어 들어와요. 이거는 진짜 진리다. 정말이다. 근데 지금 만나는 여자가 예전에 만났던 그 개망나니처럼 그런 사람이라는 가정하에, 오케이? 이 사람이 당신처럼 정말 잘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그 가정하에입니다, 여러분.
추천 후관전자님 에드벌룬 4개 감사합니다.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랑 원래 썸 타고 초반에는 행복합니다. 다른 사람 보기가 힘들어요. 내가 잘못하면 안 되는 거네. 그럼 잘못하시면 안 돼요. 신사님, 신사님 잘해야 돼요. 떠받들고 살아야지. <laughs> 그래. 사랑은 도박과 같은 것 같아요. 베팅한 만큼 잃거나 얻거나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휴, 사랑이란 게 그런 거죠. 아니, 어떻게 얼굴도 안 보고 앞에서 상담하는 것처럼 하죠? 네? <laughs> 뭐라고요? 아, 네, 나. 네? <laughs> 또 받들어야지. 근데 무거워. 그게 삶의 무게라는 겁니다. <laughs> 점점 무거워질 거예요. 내 마누라만큼, 내 애기만큼, 내 부모님만큼 점점 무거워짐에 앞서서 이제 운동을 해야죠. 열심히 운동하고 일하고 화이팅하고 사랑하고 그러면 이제 되는 거야. 끝났지 뭐. <laughs> 아이고, 너무 슬펐다. 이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제가 까트 여기까지 까트하고 뿅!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에연습이있었다면. <clears throat>